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 챙기시려고 이 영상을 찾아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지요? 말하려고 하는 단어가 바로 입 앞에서 맴도는데 도무지 생각이 안 나고 누군가 이름을 물으면 그 누구더라 하고 머릿속이 하얘지는 순간, 혹은 방에 뭔가 가지러 갔는데 문턱에서 갑자기 어? 내가 왜 왔지? 하고 멈춰선 적, 아침에 안경을 찾으면서 분명 여기 뒀는데 하고 이리저리 뒤적이다가 나중에 보니 머리에 쓰고 있던 적, 전화번호를 누르려고 하는데 중간에 숫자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다시 확인하는 적, 이런 경험 한두 번이 아니라 요즘 부쩍 잦아지고 계신가요? 특히 50대 중반을 넘어서면서 나 예전 같지 않네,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신호를 그냥 나이 드니 자연스럽게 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 사실을 아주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그건 바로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관리하면 좋아질 수 있다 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왜 이런 변화가 나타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변화를 충분히 관리하고 되돌릴 수 있는지 의사로서 가장 핵심만 어르신들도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면 아, 내 몸이 왜 이런지 이제 알겠다. 아, 이 방법대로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분명하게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원리를 알고 생활에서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강의 마지막에서 자연스럽게 말씀드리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 지키는 정보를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10대, 20대 때는 머리가 아주 빠르게 돌아가고 기억도 잘 되고 말도 술술 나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뇌는 크게 세 가지가 잘 작동해야 합니다. 첫째, 피가 잘 돌아야 합니다. 둘째, 신경세포들이 빠르게 연결되어야 합니다. 셋째, 계속 자극을 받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젊을 때는 아주 자연스럽게 잘 작동합니다. 하지만 40대 후반에서 50대 초중반 즈음부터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때 나타나는 변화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변화는 뇌혈관의 탄력이 저하됩니다.
우리 뇌는 하루 종일 피를 엄청나게 많이 씁니다. 몸 전체 피의 약 4분의 1을 뇌가 가져갑니다. 생각해 보세요. 뇌는 몸무게의 겨우 2%밖에 안 되는데 피는 25%나 가져갑니다. 왜 그럴까요? 뇌는 쉬지 않고 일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뇌는 계속 활동합니다. 심장을 뛰게 하고, 숨을 쉬게 하고, 체온을 조절하고, 꿈을 꾸고, 기억을 정리합니다. 그런데 55세를 지나면서 혈관에 변화가 생깁니다. 혈관이 조금씩 딱딱해지기 쉽습니다. 고무줄이 오래되면 빳빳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의학 용어로는 동맥경화라고 합니다. 혈관이 탄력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요? 피가 예전처럼 부드럽게 흐르지 않습니다. 마치 오래된 호스로 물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새 호스는 물이 쫙쫙 잘 나가는데 오래된 호스는 물이 불규칙하게 나가고 때로는 막히기도 하지요. 그러면 뇌가 순간적으로 피를 덜 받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때 생기는 증상이 바로 말이 막히는 느낌, 단어가 떠오르지 않음, 멍해짐, 저릿저릿한 느낌, 가끔 어지러움, 이런 아주 가벼운 신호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오늘 잠을 못 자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게 자주 반복되면 그건 뇌혈관에서 보내는 신호입니다. 지금 피가 예전만큼 잘 안 돌아요. 이런 신호인 거죠. 이 신호들을 내버려 두면 점점 간격이 줄어들고 점점 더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 변화는 뇌신경 연결선의 속도가 저하됩니다. 뇌는 정말 놀라운 기관입니다. 뇌 속에는 약 860억 개의 신경세포가 있습니다. 860억 개요. 그리고 이 신경세포들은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치 거미줄처럼 엄청나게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뇌는 수십억 개의 신경세포가 전기 신호를 찰칵찰칵 연결하는 구조입니다. 쉽게 말해 도시 전체를 연결하는 전기줄처럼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 사람 이름이 뭐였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뇌 속에서는 수백만 개의 신경세포가 불빛처럼 반짝이면서 기억을 찾으러 다닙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연결선에 해당하는 부분이 피복이 조금씩 얇아지기도 하고 신호 전달을 돕는 물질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이걸 좀 더 쉽게 설명드릴게요. 전기줄을 생각해 보세요. 전기줄은 안에 구리선이 있고 바깥에 플라스틱 피복이 있습니다. 피복이 벗겨지면 전기가 새어나가면서 신호가 약해집니다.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경세포를 연결하는 선에는 미엘린이라는 물질이 감싸고 있는데 이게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얇아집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바로 생각 속도가 느려지고 기억이 덜 오래가고 집중이 짧아지고 이런 변화가 생깁니다. 젊을 때는 김철수 씨? 아, 알지. 이렇게 바로 떠올랐는데 나이가 들면 김철수? 김철수 어디서 봤는데? 아, 맞다. 이렇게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바로 신경 연결 속도가 느려진 거예요. 세 번째 변화는 활동량 감소와 뇌 자극 감소입니다. 뇌는 움직일 때 가장 활발합니다. 걸을 때, 말할 때, 사람을 만날 때, 손을 쓸 때, 새로운 것을 배울 때 뇌는 깜빡이면서 활성화됩니다. 뇌는 근육과 비슷합니다. 근육은 쓰면 쓸수록 강해지고 안 쓰면 약해집니다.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극을 많이 받으면 활발해지고 자극이 없으면 느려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일상 활동이 줄어듭니다. 퇴직을 하면서 사람을 덜 만나고 몸이 불편해지면서 움직임도 줄고 집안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똑같은 생활을 반복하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TV 보고 밥 먹고 TV 보고 낮잠 자고 TV 보고 밥 먹고 자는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뇌가 자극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면 뇌가 서서히 느려지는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 세 가지 변화가 합쳐지면서 55세 이후에 나 예전 같지 않네. 이런 느낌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되면 무조건 나빠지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 정확히 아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느냐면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 들면 다 이런 거지 뭐. 뇌는 한번 나빠지면 회복 안 되는 거 아냐? 이렇게 포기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건 완전히 틀린 생각입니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계속 새로 만들어지고 계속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걸 뇌 가소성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뇌는 평생 동안 바뀌고 성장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전에는 의학계에서도 뇌세포는 한번 죽으면 끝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들이 이걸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뇌는 70대, 80대에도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 수 있고 새로운 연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규칙적으로 걷기 운동을 한 70대 어르신들의 뇌를 MRI로 찍어보니 뇌의 특정 부위가 더 커진 걸 확인했습니다.
운동을 안 한 그룹과 비교했을 때 확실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55세 이후의 뇌는 관리만 하면 놀라울 만큼 좋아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뇌가 충분히 건강한 상태이고 약간의 변화만 생긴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5년 후, 10년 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본적인 세 가지를 모르고 살기 때문에 증상이 점점 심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그 세 가지를 아주 쉽게, 아주 실천하기 좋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돈도 안 듭니다. 시간도 많이 안 걸립니다. 그저 알고 실천하면 됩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는 실제로 뇌신경과 의사들이 가장 많이 강조하는 생활 수칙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연구에서 이 세 가지가 뇌 건강에 가장 효과적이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는 어르신분들도 어렵지 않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걷기는 뇌 건강에서 거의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걷기를 하면 다리 근육이 계속 수축하면서 피를 위쪽으로 보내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다리를 제2의 심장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심장은 피를 온몸으로 보냅니다. 하지만 다리까지 내려간 피를 다시 위로 올리는 건 쉽지 않습니다. 중력 때문입니다. 이걸 도와주는 게 바로 다리 근육입니다. 걸을 때마다 다리 근육이 수축하면서 핏줄을 꽉 짜줍니다. 그러면 피가 위로 올라갑니다. 이걸 통해 뇌로 가는 피 공급량이 훨씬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늘어납니다. 피 공급이 좋아지면 뇌는 바로 활성을 띠게 됩니다. 산소와 영양분을 충분히 받으니까요. 걷기의 효과는 즉각적입니다. 걷고 나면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이걸 경험해 보신 분들 많으시죠? 그게 바로 뇌에 피가 잘 돌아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걷기는 뇌에 직접적인 자극도 줍니다. 걸을 때는 균형을 잡아야 하고 주변을 봐야 하고 거리를 계산해야 하고 여러 가지를 동시에 처리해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뇌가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걷기에서 중요한 건 거리가 아닙니다. 속도도 아닙니다. 시간도 아닙니다. 꾸준함 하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얼마나 걸어야 해요? 이렇게 물으십니다. 제 대답은 간단합니다. 10분에서 20분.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것밖에 안 되는데요? 네, 그것만 해도 됩니다. 단, 매일 하셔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1시간 걷는 것보다 매일 15분씩 걷는 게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뇌는 규칙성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걸으면 뇌가 그 시간을 기억하고 그 시간에 맞춰서 몸을 준비합니다. 이걸 매일 반복하면 한 달만 지나도 체감이 나옵니다. 어? 아침에 머리가 덜 무겁네? 말이 더 잘 나오네? 오늘 컨디션 좋은데? 이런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원칙은 색이 진한 채소와 과일입니다. 뇌를 보호하려면 염증을 줄이는 음식을 드셔야 합니다. 염증이 뭘까요? 쉽게 말해 몸속에서 일어나는 작은 불입니다. 이 불이 계속 타고 있으면 세포가 손상됩니다. 특히 뇌세포는 염증에 아주 약합니다. 뇌에 염증이 생기면 신경세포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연결이 약해지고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염증을 어떻게 줄일까요? 답은 항산화 물질입니다. 항산화 물질은 염증을 꺼주는 소화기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항산화 물질이 가장 많은 음식이 바로 색이 진한 음식입니다. 색이 진한 음식들은 천연 항산화 물질이 매우 많습니다. 빨간색은 토마토, 고추, 딸기. 보라색은 포도, 가지, 청양배추. 주황색은 당근, 호박, 귤. 초록색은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이런 색깔들은 뇌 속의 미세염증을 줄여주기 때문에 깜빡거림을 크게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블루베리는 뇌 음식이라고 불릴 만큼 뇌 건강에 좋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매일 블루베리를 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기억력 테스트에서 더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어떤 음식이 좋은가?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진한 색? 이 세 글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마트나 시장에 가서 진한 색깔 채소와 과일을 고르세요. 하루 한두 번만 챙겨도 충분합니다. 양도 많이 안 드셔도 됩니다. 토마토 한 개, 포도 한 줌, 당근 반 개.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 드시는 겁니다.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적은 양이라도 매일 먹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것보다 씹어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씹는 행위 자체가 뇌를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씹을 때마다 턱 근육이 움직이고 그 자극이 뇌로 전달됩니다. 세 번째 원칙은 수면과 스트레스 조절입니다. 잠을 충분히 자야 하는 이유는 잠을 자는 동안 뇌가 낮 동안 쌓인 찌꺼기를 정리하기 때문입니다. 뇌는 깨어있을 때 계속 일을 하느라 노폐물이 생깁니다. 마치 공장이 가동되면 쓰레기가 나오는 것처럼요. 그런데 낮 동안은 뇌가 너무 바빠서 청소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밤에 잘 때 청소를 합니다. 이걸 의학 용어로 글림파틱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척수액이라는 액체가 뇌 전체를 씻어냅니다. 마치 설거지할 때 물로 그릇을 헹구는 것처럼 뇌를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잠이 부족하면 뇌가 청소할 시간이 없고 다음날 바로 영향을 미칩니다. 아침에 멍하다. 집중이 안 된다. 기분이 오락가락한다. 말이 잘 안 나오고 끊긴다. 깜빡거림이 심해진다. 이런 상태는 숙면이 부족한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8시간 잤는데도 피곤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중요한 건 시간이 아니라 질입니다. 4시간이라도 깊게 자면 훨씬 낫고 8시간을 잤어도 자꾸 깨면 회복이 안 됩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려면 몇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첫째, 잠자기 1시간 전에는 TV나 휴대폰을 보지 마세요. 화면에서 나오는 빛이 뇌를 깨우기 때문입니다. 둘째, 카페인은 오후 2시 이후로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커피, 녹차, 홍차 이런 것들은 오전에만 드세요. 카페인은 몸속에 오래 남습니다. 오후에 마시면 밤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저녁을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배가 부르면 소화하느라 몸이 계속 일을 합니다. 그러면 깊게 못 잡니다. 넷째, 잠자리에 누워서 걱정하지 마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밤에 누우면 온갖 생각이 다 난다고 하십니다. 이건 습관입니다. 생각이 나기 시작하면 지금은 잘 시간이야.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하고 심호흡을 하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걷기, 색 진한 음식, 숙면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했을 뿐인데 뇌 기능이 놀랍게 좋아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뇌는 관리하면 바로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변화를 수없이 봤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는 선생님, 나 요즘 정말 답답해요. 자꾸 깜빡하고 말도 잘 안 나오고 이러시던 분들이 석 달 후에 오시면 선생님, 요즘 제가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그 방법대로 했더니 정말 다르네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변화는 생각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소위 머리가 개운해지는 느낌이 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 무거움이 줄고 말도 더 자연스럽게 나오고 집중력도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신문을 읽다가 어? 내가 지금 뭘 읽었지? 이렇게 다시 읽어야 했는데 이제는 한번 읽으면 내용이 바로 이해됩니다. 예전에는 누가 말하는 걸 듣다가 중간에 딴 생각이 들어서 못 들었는데 이제는 끝까지 집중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감정이 안정됩니다. 불안, 짜증, 예민함, 신경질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뇌가 안정되면 감정도 함께 안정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서 감정 기복이 심해졌다고 하십니다. 작은 일에도 화가 나고 별것 아닌 일에 속상하고 불안한 생각이 자꾸 들고 이런 증상들이 사실은 뇌가 불안정한 신호입니다. 뇌에 피가 잘 안 돌고 염증이 있고 수면이 부족하면 감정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세 가지를 실천하면 놀랍게도 감정이 안정됩니다. 요즘 마음이 편해요. 예전처럼 짜증이 안 나요. 밤에 불안한 생각이 줄었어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세 번째 변화는 기억력의 안정입니다. 물건 놓아버리는 횟수가 줄고 사람 이름이 더 빨리 떠오르고 최근 일들을 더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특히 이 부분이 중장년층 분들에게 가장 큰 변화를 줍니다. 안경을 어디 뒀더라? 열쇠를 어디 뒀지? 이런 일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을 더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그러고 보니 요즘 깜빡하는 일이 줄었네. 이런 걸 자연스럽게 느끼십니다. 여기부터는 어르신들이 그냥 오늘부터 따라하면 되는 아주 쉬운 실천 팁들입니다. 걷기 실천법인데 10분에서 20분 아침 또는 저녁 중 편한 시간에 걸으시면 됩니다. 빠르게 안 걸어도 되고 천천히 걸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멈추지 않고 계속 걷기입니다. 집 근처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 안, 날씨 안 좋으면 집 안에서 제자리 걷기도 충분합니다. 신발은 운동화 아니어도 괜찮고 편한 신발에 편한 옷 입고 나가면 됩니다.
혼자 걸어도 되지만 배우자나 친구와 걸으면 대화하면서 걷기 때문에 뇌에 더 자극이 됩니다. 같은 시간대에 하면 습관이 되므로 매일 아침 9시, 저녁 5시 핸드폰에 알람 맞춰놓고 걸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걷기가 어려우신 분은 의자에 앉아서 발을 올렸다 내렸다 하거나 제자리에서 다리 들어 올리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색 진한 음식 실천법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중 한 끼만 또는 간식으로 하루 한 번만 챙겨도 충분합니다. 양은 적어도 됩니다. 토마토 한 개, 포도 한 줌 10알 정도, 당근 반 개, 시금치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마트 가시면 진한 색을 찾으세요. 제철 과일이 저렴하고 최고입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좋고요. 드시는 방법은 주스 말고 씹어서 드세요. 샐러드로 만들어 드셔도 좋고 반찬에 넣어도 좋아요. 토마토 계란 볶음이나 시금치 된장국, 포도는 그냥 먹기, 당근은 생으로 또는 볶아서 드시면 더 좋습니다. 장보기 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색은 토마토, 딸기, 사과, 보라색은 포도, 가지, 주황색은 당근, 호박, 초록색은 시금치, 브로콜리를 드시면 좋습니다. 수면 실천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자기 1시간 전에 TV 끄기, 휴대폰 내려놓기, 책 읽거나 라디오 듣기, 가족과 조용히 대화하면 좋습니다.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는 오전에만 커피 드시고 오후 2시 이후는 금지하시고 보리차나 물로 대체하세요. 저녁 식사는 7시 전에 드시고 배부르지 않게 적당히 드세요. 자기 2시간 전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잠자리 환경은 조용하고 어둡게 하고 너무 덥지 않게 조금 시원한 게 숙면 취하기 좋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 가벼운 스트레칭과 심호흡 5번 정도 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생각이 많을 때는 지금은 잘 시간이야 라고 말해보세요. 그리고 숫자를 거꾸로 세어보거나 편안한 장면 상상해보세요. 처음부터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실 수 있는 것부터 조금씩 천천히 늘려가세요. 걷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고 아프면 쉬세요. 무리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타납니다.
약을 복용 중이라면 식단 변경 전 담당 의사와 상담하세요. 걷는 것도 대부분 괜찮지만 의사와 상담하세요. 친구와 만나서 대화하고 취미 활동 함께 하는 것은 뇌 자극에 아주 좋습니다. 글씨 쓰기, 그림 그리기, 바느질, 뜨개질 등 손으로 하는 동작은 뇌를 직접 자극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간단한 것도 괜찮고 새로운 요리법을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간단한 운동, 악기 배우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를 딱 20초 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55세 이후 깜빡거림이 늘어나는 건 뇌혈관, 뇌 연결선, 활동량 감소 때문이고 이 세 가지는 꾸준한 관리만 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관리 원칙은 걷기, 색 진한 음식, 좋은 수면. 이 세 가지입니다. 정말 이 세 가지만 해도 뇌 기능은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부터입니다. 작게 시작해도 됩니다. 10분만 걸어도 됩니다. 토마토 한 개만 먹어도 됩니다. 1시간 일찍 자도 됩니다. 중요한 건 시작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 몸과 마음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이런 실천 가능한 건강 정보들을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꼭 답변 드리겠습니다. 건강은 오늘부터 조금만 바꾸면 앞으로 10년, 20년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아직 충분히 회복할 수 있고 매일 조금씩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오늘도 건강 챙기시는 마음 정말 잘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